예, 안녕하세요. 산속의 일상입니다. 느타리 산행을 며칠 전에 마지막이라고 올렸는데, 아유, 하도 몸이 좀 근질근질하고 그래서 그냥 운동삼아 올라왔는데, 아직도 다른 사람 손에 안 탄 느타리가 있네요. 여기 있고요. 아직도 여기가 한 높이 고도 쪽으로 따지면은 얼마 안 돼요. 한 이제 막 올라와 가지고 한 100m, 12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의외로 굉장히 쌩쌩하네요. 면도 깨끗하고요. 오늘은 진짜 운동 삼아 올라왔거든요. 하도 거의 이제 산을 자주 타다가 안 타니까 자꾸 몸이 좀 들쑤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운동 삼아 올라왔는데 이렇게 좋은 걸 보네요. 이쪽은 영지버섯이고 다 갔고요. 아무튼 운동 삼아 다니면서 한번 아주 최고 저지대 쪽으로 다니면서 상황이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혹시나 모르니까 또 느타리가 보게 될지 한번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또 느타리를 보았고요. 나무가 <laughs> 안 날 것 같은 나무인데 이제 거의 끝나가는 나무 같은데, 의외로 그러니까 크게 붙진 않고 자글자글하게 붙었습니다. 여기도 붙었고, 여기가 지금 소음이 많이 나는 게 고속도로 붙어있는 산이래 가지고 의외로 차 소음이 많이 납니다. 여기는 다 말랐네요.
여기는 다 말랐고, 아이고, 일단은 천천히 한번 살펴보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느타리 산행을 많이 다녔기 때문에, 느타리가 이제 저희 동네 쪽이나 이 근처 쪽에는 이제 사람도 많이 다녔고, 저도 많이 했지만은 다른 분들도 많이 해가지고 가고, 그래서 이제 거의 보기가 힘들어 가지고, 느타리 산행을 접은 거였었거든요. 근데 오늘 시간도 나고, 그래가지고 너무 적적해가지고 한번 올라와 봤거든요. 일단은 천천히 저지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고, 좋은 느타리나 영상거리가 나오게 되면은 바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여기 드디어 하나 찾아냈고요. 저지대인데 사람이 이제 안 올 줄 알고 했는데, 저 세 분이서 <laughs> 큰 거를 하나 맡으셔가지고 따시고 계시더라고. 그럼 뭐 아무리 저희 동네라고 뭐 제가 따지 말라고 그럴 수도 없는 거고. <laughs> 근데 여기는 이제 저지대 쪽으로는 거의 개인산이에요. 약간 한 250고지 이상 올라가야지, 250, 300고지 이상 올라가야지 이제 국유림에 속하고 막 그런 지역이거든요. 일단은 하나는 봤으니까, 다시 구석구석 한번 찾아다녀 볼게요. 예. 드디어 발견을 했고요. 느타리가, 이게 날이 좀 아직도 푹하니까, 기존에 어린 거 봤을 때는 안 올라올 줄 알았더니 그래도 군데군데 조금씩 올라오네요. 일단은 주위를 한번 더 살펴보고, 이게 보시면은 이제 음지 쪽에 있는 거, 반음지 쪽에 있는 거는 대부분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짙고요. 그 다음에 양지 쪽에 있는 거는 지금 색깔이 좀 하얗다, 회색이라 할까요? 그런 색깔이 좀 많이 띄고요.
일단은 이거를 채취하고 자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느타리를 보긴 봤는데요. 아이고, 한 6m 정도 되는 것 같고, 높이는. 이 참나무는 올라타기가 뭐해가지고 옆에 밤나무 가지가 거기까지 뻗어 있으니까, 아무튼 느타리를 보았습니다. 아직도 오물을 놓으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네요. 이렇게 길막이를 다 해놓으시고, 근데 이거는 이렇게 스프링을 올려놓으면은 지나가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게 사람도 안 다치고, 이거 내가 <clears throat> 다른 뭐 벤치나 <laughs> 다른 종류를 갖고 왔으면 제거를 할 텐데 일단은 안 걸리게끔만 해놔도 되니까. 여기가 은근히 저 밑에서도 하나 보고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게 두 개째네요. 이제 더 있을지도 모르니까 <laughs> 저도 조심하게 가야 되겠어요. 일단은 저기는 야산을 넘어가지고, 오늘 생각 외로 많이 걷는 것 같아요. 원래 등산하러 조금만 갔다가 와야지 이렇게 해놓고 느타리가 한두 개 보이니까 아이고 <laughs> 계속 타게 되네요. 일단은 산을 넘어가고 느타리가 보이게 되면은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이 나무도 이제 다 끝났고요. 이 작년까지 이게 덩어리로 한, 이게 나무가 원래 상당히 쓰러지지 않고 좀 컸었는데, 굵기는 얇고요. 근데 이게 한 7덩어리, 큰 덩어리 정도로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저걸로 마지막 인사를 하네요. 이제 이쪽으로 올 일이 별로 없을 것 같고, 일단은, 저거라도 감사해야죠.
아이고, 어우, 가시가. 아이고, 이제 다 말랐지만, 아이, 다 바짝 마른 건 아니고요. 아이고, 아무튼 감사합니다.